안녕하세요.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공식 총판 웰텍 김득환 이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KG 모빌리티 토레스 EVX 전기차 개인택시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하자마자 베바스토 광명센터 씨엠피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이번 개인택시 사장님께서는 순정히터 사용으로 줄어드는 주행거리와 평소 차박여행을 자주 다니시기 위해 독일 생산 독일 정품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제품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본네트 안에 깔끔하게 완벽하게 시공하였습니다. 토레스 EVX 전용 장착 브라켓으로 최상의 위치에 꼼꼼하게 완벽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전세계 판매 일 위의 전설적인 독일 명품 베바스토 무시동히터 본체입니다. 사십 년 이상 세계적인 명차에 사용되고 있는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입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연료 펌프입니다. 펄스폭 변조 방식으로 뛰어난 내구성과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송풍관 덕트입니다. 베바스토 광명센터 씨엠피에서는 모든 중요 부품은 독일 정품 Made in Germany만으로 고집합니다. 다음은 독일 정품 전원 휴즈로 순정 배터리에 안전하게 연결하였습니다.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는 벤츠, 볼보, 스카니아, 이베코 등 세계적인 명차의 순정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미 검증이 완료된 독일 명품 무시동 히터입니다. 세계 특허인 심지 타입의 연소 방식으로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고 세상에서 가장 연료 소비가 적은 혁신적인 무시동 히터입니다. 이제부터 순정 히터 사용 없이 주행거리 감소 없이 찜질방처럼 따뜻하게 편안하게 운행할 수가 있습니다. 대기할 때도 충전 중에도 차박할 때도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무시동 히터를 컨트롤하는 독일 정품 멀티 디지털 스위치입니다. 바로 위 독일 정품 실내 온도 센서입니다. 실내 온도 설정에 따라 무시동 히터가 자동으로 켜졌다 꺼졌다 합니다. 다음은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독일 정품 T 분배관으로 운전석 발 아래와 동시에 측면까지 따뜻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베바스토 광명센터에서는 세계 최고의 제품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로 정성을 다해 시공해 드립니다. 다음은 경유를 사용하는 팔 리터짜리 국산 대용량 연료통입니다. 특히 웰텍, 연료캡, 인캡 사용으로 기름이 절대 새지 않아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웰텍에서는 항상 최고의 퀄리티로 시공해 드립니다.